안 그래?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다시 곱하기를 한다고. 얘보다 작으면서 얘의 배수를 찾는 거야. 가장 가까운. 그렇지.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? 최고차항을 똑같게 만들어. 다시 한번 뭐라고? 되게 중요한 얘기했어. 뭘 똑같게 만든다고? 최고차항을 똑같게 만들어. 자, x에다 얼마를 곱해줘야, 아이고야 정신이 한 개도 없다. X에다 얼마를 곱해줘야 얘랑 같아질까?
X 제곱.
그치, x제곱 곱해줘야 돼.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?
네.
빼버려. 여기는 이제 부호가 없으니까 여긴 작았어야 되는데 크고 작음이 없는 거야, 식에서는. 왜? 빼기 할 수 있잖아. X 빼기 4, 4x 하면 마이너스 3x잖아. 빼요. 지워지고.
마이너스 3x 제곱.
자, 빼는 거야. 마이너스 5x 제곱입니까? 마이너스 4x 제곱입니까?
마이너스 3x. 3, 3, 3.
3이야. 왜 자꾸 이게 여기저기 막 불협화음이 들리는데 3이에요. 여기까지 똑같냐? 또 받아내려 하나.
네.
플러스 2x. 그지? 그러면 얘가 얘랑 같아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3x가 들어있는 거야.
네.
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3x. 또 빼. 5x x 마이너스 6x 7x 빵 마이너스 x.
네. 마이너스 x.
받아내려. 마이너스 4인가요?
네.
빼기 1 마이너스 플러스 1입니까? 빼면 마삼.
마이너스 4. 네.
아이고 진짜 붕어냐? 낚으면 다 낚이게. 나오죠?
예.
자, 무슨 얘기냐? 이거는 몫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5입니다. 이런 얘기예요. 자, 다시 한번 이쪽으로 돌아가 보는데 나머지는 몫보다 작아야 돼, 커야 돼, 같아야 돼?
작아요.
왜지?
작아야 된다.
<laughs> 뭐라고? 작아야 되지 뭐. 맞은 거 같아서 물어보는 거야.
딱, 그게 딱 돼요.
아, 그게 딱 되는 건 아니고 딱 될래? 어? 대가리를 딱 될래? 아, 우리 애기들이 많아가지고 선생님 원래 되게 육증인데 고3 수업이 이제 반이 6인데. <laughs> 자, 걸러내는 걸 생각하면 돼. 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치? 그러니까 나머지는 몫보다 크면 안 돼. 아니, 나머지는 제수보다 나누는 수보다 크면 안 되죠. 얘가 몇 개 들었냐고 물어본 거란 말이야.
6으로 나눈 나머지가 7이야. 7 안에 6이 들었잖아.
예, 예,
그럼 덜 뽑아낸 거잖아. 우리 초등학교 때 어떻게 했냐면 상자에다가 놓고 두 개씩 두 개씩 꺼내봤다고. 너무 옛날이라 기억 안 나지? 어제 일도 기억 안 나는데 뭐, 그죠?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예,
그러면 얘가 몇 차야 지금? 1차겠죠. 그러면 나머지는 1차보다 작아야 되는데 식에서 작다라는 건 차수가 작다라는 거예요. 차수가 작다라는 말이에요. 이해가요? 그러니까 뭐가 나오겠어? 상수가 나와야 돼. 본인이 이상한 걸 느껴야 돼. 이걸 나눴는데 나머지가 3x가 나왔다 이러면 아, 뭔가 틀렸구나 이런 걸 느껴야 된다고. 기계적으로 하지 말라는 얘기죠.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쓰는 게 맞아? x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 마사 피제수는 제수 x 마이너스 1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이렇게 쓸 거야. 이해 가나요?
예,
살짝 고쳐보자. 선생님이 손이 너무 손목이 너무 아파서 재활용을 좀 할게. 얘네를. 자, 뭘로 나눌 거냐면 이번엔 x제곱 빼기 1로 나눌 거야.
예,
자, 차수가 중간에 하나 비었나? 2차, 1차 없고 상수항이지.
예,
중간에 비었어요.
예,
그럼 얘는 3개씩 봐야 돼? 2개씩 봐야 돼?
두 개,
2개일 것 같기도 하고 3개일 것 같기도 하는데, 그치? 차수가 3차, 2차, 1차로 가니까 2개씩 봐보자 먼저. 그럼 x가 되겠죠? 그럼 여기 어떻게 돼? x세제곱 빼기 x 한단 말이야. 계산이 안 돼. 그러니까 어차피 빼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겠지. 따라오겠어요?
예,
여기가 뭐 2x가 있었으면 여기 2x제곱이 있겠죠. 그러니까 비면 비워놔야 돼. 마찬가지로 나누기 당하는 애가 이거를 뭐 얘로 나눈다고 쳐봐. 그럼 여기 쓸 때 x4제곱하고 세제곱짜리가 필요하단 말이야. 없지 지금. 없을 뿐이야. 계수가 0일 뿐이라고. 그럼 막 x제곱 이렇게 만들어놔야지. 이번엔 x제곱 빼기 x 플러스 1로 나눠봅시다. 두 개 해볼게요. 이렇게. 이해가냐? 자, 빼줘.
마이너스 플러스
마이너스 플러스 이거 빼기 0,
마이너스 4x 마이너스
얘 빼기 0 없으면 0이야.
2
항에서. 그쵸? 마이너
3x
4x제곱 2x 빼기 마x 플러스 3x 받아내민가요?
3x
아, 허투를 너무 많이 쓴다 오늘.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같아져야 되니까 마 4. 자, 빼기 할 때 조심하세요. 특히 빼기 할 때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입니까? 자, 빼면 3x 빼기 0x니까 3x 마4 빼기 4.
3x
마이너스 8
아니, 자, 제수가 2차니까 나머지는 1차네요. 자, 여기도 해보죠. 자, 얘로 얘로 나눴어. 얘가 얘랑 같아져야 되니까 x제곱이 곱해지면 되나요? 그럼 x 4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비워놓은 거야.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쓰다 보면 꼬이게 되겠죠. 이해가니? 그러니까 차수가 이어지지 않았다면 그 사이에 비어있는 애 개수가 0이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죠. 알겠니? 물론 굳이 0x 세제곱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. 비우는 걸로 해결하면 돼요. 자, 뺐어요. 빼면 지워지고 0 되고 0 빼기 마이너스 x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
마이너스
플러스
플러스죠? 선생님 잘났다. 별명이 어부였어. 어? 이 선생님 가르칠 때 양계장 주인 또는 어부였다고. 자, 그 다음에 빼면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 4x인가요? 그 다음에 x제곱하면 되겠나? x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인가요? 또 빼죠.
1
마 3x제곱 빼기 x제곱이다. 자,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 3x 빼기 x야.
마이너스 2x 마이너스
그렇지. 아유, 누가 이렇게 예쁘게 대답 잘하니. 좋아 좋아. 내려 받아내면 플러스 뭔가요? 자, 마이너스 2가 곱해지면 되지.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2지. 한 번에 하나씩에만 집중하세요. 우리 뇌는 그렇게 연산이 막 다 멀티태스킹 되지 않아. 아이폰이나 뭐 안드로이드처럼 백그라운드에서 안 돌아. 앞에 있는 거밖에 못한다고. 때문에 마이너 2x 빼기 2x 제곱. 그치? 빵. 마이너 5x 빼기 5x.
마이너스 10x
5 빼기 마 2.
플러스
이해 가냐? 선생님이 진짜 신기하지 않냐? 자, 한 번에 계산하지 말고 식을 채워 넣어 이런 말을 한다거나 빨리 계산하지 말라고 하잖아. 그잖아. 선생님이 강사 생활한 지 이제 21년째거든? 근데 이렇게 보면 친구들이 수학이 실수하는 친구들 많단 말이야. 공부 열심히 해서 학원에서 막 어디 연습할 때 막 95점 이렇게 맞아. 시험장에만 가면 점수가 안 나와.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 성격이 급하거나 한 번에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해서 그래요. 그리고 수학은 정확하게 푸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아무리 귀찮더라도 선생님이 아까 이거 선생님 지금 계속 너희한테 읽어줬다. 그래 안 그래? 4x 4제곱 빼기 4x 4제곱 이런 식으로 읽었다고. 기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기계적이 될 수는 있거든. 근데 시작부터 생각 없이 기계처럼 풀면, 영혼 없이 풀면 안 돼. 그러니까 영혼 없는 답이 나오는 거라고. 앞에 거 세제곱 3 곱하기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3 곱하기 앞에 곱하기 뒤에 거 제곱, 아 숨차 씨, 더하기 뒤에 거 세제곱, 이렇게 내가 그러니까 입에서 읊조리면서 거기다 집어넣는 연습을 하는 거야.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. 근데 우리가 초등학교 때 연산만 하니까 빨리 풀면 빨리 놀 수 있잖아. 틀리면 혼나고, 그러니까 막 무서워하고. 틀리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. 틀려하는 데서 배우는 거야. 누구나 처음 하는데 잘할 수가. 이런 얘기하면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다고 이 자식아. 네가 그래서 공부를 못하는 거야. 꼭 보면 딴짓하단 말이야. 선생님 진짜 중요한 얘기할 때. 지금 너네 둘 빼곤 애들이 다 나보고 있었거든. 저 새끼가 뭔 얘기하지? 막 이러면서 뭐 다른 얘긴데? 이러면서. 인생을 좀 먼저 살아온 선배로서 하는 얘긴데, 틀리는 거는 잘못된 거 아니야. 근데 이렇게 해야 될 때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뻘짓거리 하는 건 잘못된 거고. 틀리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빨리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하세요. 속도는 연습을 하면서 느는 거예요. 다들 뭔가 급해. 자, 식을 쓸 때 선생님 글씨가 진짜 못 쓰거든. 내가 내 인생 살면서 뭔가 열심히 했는데 안 된 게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 금연이고 하나가 글씨야. 글씨 교본책을 사서도 엄청 열심히 써봤는데도 안 늘더라고 글씨가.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봐줄만은 한데 알아는 보잖아. 근데 예쁘진 않습니다. 근데 남학생들 특히 지렁이 기어가듯이 삐뚤빼뚤 쓰지 말고 반듯하게. 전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. 왜 지렁이가 기어가냐면 빨리 쓰려고 하니까.
정성을 들여서 천천히 꼼꼼하게 쓰려고 하세요. 이게 되게 중요해요, 수학에서. 왜냐하면 고등부는, 중등부는 이거 쓰면 답이잖아. 고등부는 여기서부터 이게 다 답이야. 서술형 쓰면 여기서부터 풀이해가지고 한 바닥이 다 답이라고. 식 쓰는 거 자체도 평가를 받는다고. 그게 또 수학의 일부분이야. 내 생각이 식으로 표현이 돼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선생님이 풀어주는 것처럼 풀려고 하시고 선생님이 적어주는 것처럼 적으려고 하세요. 그냥 내 멋대로 꼭 이럴 때 창의적으로 자기가 막 이상한 기호 만든다거나 자기 마음대로 하지 마시고, 이거는 규칙이거든. 수학이 그런 건 되게 딱딱해. 약속이 되어 있어. 갔다 와. 이런 것들이 다 약속이 되어 있잖아. 이거랑 이거랑 이게 다 다른 뜻이야. 못 보는 기호들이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약속에는 지켜줘야 돼요. 지키지 않으면 감점이 아니라 틀리게 하는 경우도 많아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게 그거야. 지금 어차피 올해 시험 볼 거 아니잖아. 그죠? 미리 공부하는 거죠. 그러면 많이 막 내일 시험 볼 것처럼 엄청 많이 막 빨리 풀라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천천히 생각을 가지고 기계적으로 풀지 마시라고. 많이 풀어서 기계적이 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시작부터 기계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, 그죠? 형식 기억 안 하고 모양 기억 안 하고 뭔가 살펴보지 않고 그냥 하지 마시라고. 그러면 이 더운 날에 방학인데 돈 들여서 힘들게 나와서 수업 받은 게 다 날라갈 거야. 본인한테 도움이 되지 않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래서 오늘 뭐뭐 배웠죠? 항상 복습은 머릿속으로 머리로 공부하는 거죠. 처음에 뭐 배웠지? 오늘 뭐 배웠죠? 뭔 얘기했지 선생님 들어와서? 아이스크림을 나눠줬죠?
예.
행복하게 시작했어요. 시작부터. 그지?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나눠주고 이제 저번 시간에 했던 거에 대한 걸 물어봤는데 다들 맞았다고 했어. 그치? 그럼 선생님이 뭐부터 시작했냐면 연산법칙 3개부터 시작했어요. 세제곱이 아니라 연산법칙 3개 뭐? 교환법칙, 결합법칙, 분배법칙. 그치? 그리고 중등부 공식 3개 얘기했었지? 완전제곱식, 합차. 지금도 안 듣고 딴 생각하고 딴짓하죠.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공부 복습이라고 좀 지키라! 안 힘들어 죽겠네.
고맙고 맞나? 그리고 세제곱의 완전제곱식을 배웠어. 앞에 거 세제곱 3 곱하기 앞에 제곱 d 더하기 3 곱하기 앞 곱하기 d 곱하기, 아 뭐래? 3 곱하기 앞 곱하기 뒤에 제곱 더하기 뒤에 세제곱. 중요한 건 뭐냐? 앞하고 뒤가 x하고 y만 올 게 아니니까 앞하고 뒤를 나누고 걔네들을 그렇게 계산하는 걸 생각해야 되고, 처음에 복잡하면 식을 채워버리라고. 계산은 각각의 계산 나중에 하고. 기억나니? 그 다음에 3개짜리 제곱했어. 그치? 읊어봐.
네?
읊어봐. 앞에 거 제곱, 가운데 제곱, 뒤에 거 제곱 더하기 2 곱하기 앞에 가운데 2 곱하기 가운데 뒤에 더하기 2 곱하기 뒤에 앞에. 자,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복습이다. 잠들기 전에 4번만 스스로 질문하고 대답하면 일주일 동안 기억나. 그런 거 안 하고 자면 오늘 배운 거 100개 중에 20개밖에 안 남아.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뇌 과학자들이 말한 거야. 웨빙하우스란 박사가 만들어냈어. 망각곡선이라고 해서. 니네 기억을 자면서 지운단 말이야. 자극이 강하지 않으니까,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금방 지워진다고. 그러니까 내가 뇌한테 말을 해줘야 돼. 이거 중요한 거야. 까먹으면 안 돼 이러면서. 그게 뭐야? 스스로 질문하고 답해보는 거야. 그게 복습이야. 숙제하는 게 복습이 아니라 오늘 고등부는 특히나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공식을 유도해보고 하는 과정들이 필요한 거라고. 그거 어떻게? 똑똑한 애들은 집에 걸어가면서 잠깐 짜투리 시간 10분 남았을 때 책 펴긴 싫고 이럴 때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지. 이해가니? 그 다음에 뭐 했죠? 합차했나요? 고등부 합차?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xy 곱하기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xy 꼴이었나요? 맞습니까? 그럼 x4제곱 플러스 x제곱 y제곱 플러스 y4제곱이 나왔죠? 얘가 좀 어려웠어요. 형태도 좀 없고 앞뒤로 만들기도 좀 애매하고. 맞습니까? 기억났나요? 그 다음에 뭐야? x 더하기 y 곱하기 x제곱 빼기 xy 플러스 y제곱 꼴이었어. 그것도 형식을 맞춰보는 거지. 앞에 뒤로 나눠가지고 앞 더하기 뒤면 앞에 제곱 빼기 앞뒤 더하기 뒤에 제곱이었어. 그죠? 그럼 앞에 세제곱 더하기 뒤에 세제곱이었어요. 기억납니까? 안 되면 보면서 하세요. 이해가죠? 앞에 세제곱, 앞에 빼기 뒤면 뒤에 뭐가 와야 돼? 앞에 제곱 더하기 앞뒤 더하기 뒤에 제곱이 와야 돼. 그럼 앞에 세제곱 빼기 뒤에 세제곱이 되는 거였나?
맞니? 그 다음에 세제곱은 이렇게 말할 수 없으니까 아예 기계적으로 외워야 돼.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 빼기 3xyz는 뭘로 계산된 거야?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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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된 거지? 맞습니까?
예.
그거 하고 뭐 했죠?
나누기.
아니요? 그거 하고 뭐 했죠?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z 더하기 zx를 정리했죠? 2분의 1로 묶어내서 빼기도 정리했죠? 그러면서 이쪽에다 뭐 했어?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이 3xyz랑 같아지는 상황 두 개 얘기했어. 중요한 거야. 나중에 활용할 때. 그게 뭐였어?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0일 때나 또는 x랑 y랑 z랑 같을 때야. <coughs> 이해가냐? 그리고 나누기 얘기했어요. 몫의 두 가지 의미. PZS 안에 제수가 몇 개 들었냐가 몫이거나, 그치? 제수가 1일 때 PZS 값이 몫이었어요. 맞습니까?
네.
우리는 근데 PZS 안에 제수가 몇 개 들었냐를 할 거야. 어디서? 다항식에서. 다항식 나누기 하면서 차수를 좀 봐야 돼요. 비어져 있으면 띄워야 됩니까? <clears throat> 얘들아, 뭐 우리 3학년 여학생들은 뭐 복습노트 쓴다며. 선생님이 선생님한테 가르쳤던 거거든, 내가. 자, 자기들이 복습을 이렇게 해야 돼. 집에 가서나 앉아서나 좀 시간 날 때 오늘 뭐 배웠지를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러다가 기억이 안 나는 건 집중이 안 됐거나 그때 내가 아니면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한 거지. 그때 책을 펴서 그 부분을 보는 거야. 아, 이거였지, 맞아? 이러고 기억 안 나는 부분들이 있을 때 그렇게 한 바퀴를 돌리는 거야. 이렇게 공부를 하면 어떤 말을 듣냐면 저 새끼 뭐지? 이런 말을 들어요. 왜 저 새끼는 맨날 노는 것 같은데 성적이 잘 나오지? 선생님 대학교 다닐 때 강사를 같이 했거든? 이걸 연습을 많이 하면 어떤 식이 되냐면 선생님이 학교 끝나고 이제 학원에 출근 버스 타고 하는 거 아니야? 머릿속으로 이제 영상을 돌리는 거야. 동영상 돌리듯이. 교수님이 들어와서 뭔 얘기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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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것들을 쫙 복습하는 거지. 해보세요. 처음에는 내가 오늘 선생님 얘기한 거 하나하나 다 설명했잖아. 지금 다시 한번 한 10분 만에. 그래 안 그래?
예.
강의 두 번 들은 거지.
수식이나 이런 것들이 잘 기억 안 나면 써보시는 거, 써보면서. 그러면 생각보다 엄청 효과가 뛰어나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리고 매번 이렇게 복습시킬 거야. 오늘 한 게 뭔지, 뭐가 중요했던 건지, 뭔지 알겠는지. 알겠니? 자, 오늘 여기까지 했고, 선생님이 단톡방을 만들어서 초대를 할게. 저번 수업한 것도 영상에 올라가 있고 하거든. 링크를 줄 테니까 복습하고 싶은 사람들은 다시 보세요. 꼭 알겠습니까?
네.
자, 숙제는 23조까지랑 공식도 외우는 거야. 아까 말한 그대로야. 수고들 했습니다. 더운데.